안녕하십니까. 민병흥 민주당 화순지역위원회 상근 부위원장입니다. 김대중 대통령은 애국, 애족, 애민을 바탕으로 경천애인의 정신을 이룩하신 분입니다. 세종대왕과 다산 정약용도 노인과 어린이, 여성과 같은 사회적 약자를 돌보는 애민정신을 기본으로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정치의 핵은 애민을 기초로 합니다. 백성이 나라의 근본이기 때문입니다. 정당한 집행으로 공공의 선을 도모하고 사회적 약자를 돌보는 애민의 행복 행정이 되어야 합니다. 민병흥의 애민정신은 소통과 경청으로 주민 참여정치를 강화하여 공정의 상식이 통하는 사회를 만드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화순군민 곁에 항상 저 민병흥이 함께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